안녕하세요. 배터리의 필수 재료인 니켈과 함께 가장 핵심 광물 중 하나인 리튬. 리튬 또한 최근 원자재 및 광물 가격의 폭등으로 많은 업체들이 공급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. 치솟는 리튬 가격은 일론 머스크를 자극 중이고 실제 테슬라가 광물업에 뛰어들게 할 수도 있습니다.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는 최근 전기차의 필수인 리튬이온 배터리의 핵심 요소 중 하나인 리튬 가격 급등에 관해 트윗에 답했습니다. 트윗에 따르면 리튬 가격은 올해도 계속해서 치솟아 톤당 칠만 팔천 달러 이상에 이르렀으며 이는 이전 몇 년간의 가격에 비해 몇 배나 증가한 것입니다. 일론 머스크는 테슬라가 직접 대규모로 리튬 채굴 및 정제에 관여할 수 있다고 응답했습니다. 리튬의 문제는 사실상 부족 때문이 아닙니다. 리튬은 다양한 방법으로 추출 및 채굴할 수 있는 풍부한 원소지만 업계는 수요에 한참 뒤처져 있습니다. 공급 문제는 일반적으로 상품이 시장에 영향을 미치는 다양한 글로벌 문제, 불확실성 및 인플레이션 압력으로 인해 증폭됩니다. 테슬라는 세계 최대의 전기차 제조업체이자 가장 큰 배터리 제조업체이기도 하며 가장 큰 리튬 광물을 소비하는 소비자 중 하나입니다. 테슬라가 새로운 분야에 뛰어들어 기본적인 부분부터 최종 제품에 이르기까지 수직 통합에 더 깊이 파고들게 되는 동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. 현재까지의 테슬라의 행보로 볼 때 충분히 광산산업을 변화시킬 수도 있습니다. 리튬과 함께 또 다른 핵심 요소인 니켈 또한 가격은 급등 중이며 얼마 전 일론 머스크는 니켈이 새로운 금으로 간주될 수 있다고 언급하기도 했었습니다.